형님 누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보실 영상은 이연복 셰프 관련된 경매 물건인데요. 얼마 전에 뉴스 기사를 보니까는 목란 부산 분점이 폐업을 할 예정이다. 그 원인으로는 인력 관련해서 좀 어려웠었다고 하고요. 이거는 본점인데요. 마찬가지로 폐업한다는 기사가 있었어요. 저는 이 건축물이 이연복 셰프 건 줄 알았거든요. 알고 보니까는 한 월 1,000만 원 정도의 임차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영업을 제대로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잖아요. 대충 한 1억 2천만 원 정도 적자를 봤다고 합니다. 그래서 폐업을 하는 건가? 가장 최근 소식을 보면은 연희동 단독주택이 경매에 나왔었거든요. 제가 3월달인가 실시간 방송할 때 요거 한번 분석을 했었어요. 제 생각에는 아마도 제 방송을 그때 보신 것 같습니다. 37억에 낙찰을 받으셨어요. 단순 투자 목적으로 사신 것 같진 않고요. 이 본점의 위치를 이전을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싸게 샀는지 비싸게 샀는지 제가 분석을 좀 해볼 건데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눈탱이를 좀 심하게 맞으신 것 같아요. 자, 이 주택이거든요. 사건 번호는 52524예요. 혹시나 뭐 궁금하신 행님 누님들 있으면 한번 찾아보시고요. 면적은 기존 가게의 뭐 절반 정도 수준. 사용 승인일은 그렇게까지 오래되진 않았어요. 요거 개조해서 근생으로 쓰신다고 하는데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거를 4월 12일 날 1차 입찰에서 낙찰을 받으신 거거든요. 말씀드렸다시피 37억 평당가로 따지게 되면은 4,100만 원. 2등은 35.5천만 원을 썼거든요. 퍼센티지로 따지면은 5% 차이 1억 5천만 원 정도 높게 쓰신 거예요. 그러면 주변 시세는 얼마냐? 뉴스 기사를 보면은 단독주택은 평당 4천, 근생은 평당 7천, 뭐 요 정도라고 합니다. 일단 여기만 봤을 때 거의 뭐 시세대로 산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시세대로 살라고 경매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인근의 3개월간 단독주택 매각 가율을 보게 되면은 82% 수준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은 단독주택을 만약에 경매로 사게 된다 하면은 평당 3,200만 원이 적정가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3,200만 원 썼으면은 2등도 있고 총 3명 입찰했었거든요. 낙찰을 못 받았을 확률도 있습니다. 약간 조금 수상한 냄새가 나요. 최근에 성북동이라든지 뭐 이태원동, 한남동 이런 데 비싼 단독주택들 1차에 낙찰되는 거 한 번도 못 봤거든요. 그죠? 제 생각에는 여기에 81% 이 금액이 맞는 것 같습니다. 대충 한 8억 정도 비싸게 주고 산 거예요. 자, 행님 누님들 보세요. 갑자기 뜬금없이 이게 뭐냐면은 그래픽 카드예요. 요새 한 280만 원 정도 하는 거예요. 제가 이거를 올해 1월 1일 날 350만 원을 주고 샀어요. 이거 눈탱이 맞은 거예요. 얼마든지 충분히 시간 지나면은 가격 낮아질 거 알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 수밖에 없었어. 왜? 그때 당시 필요했으니까. 실사용. 이 경매 물건 기억나시죠? 6,700만 원짜리였는데 24분이 가셔갖고 더블 쓰신 분이 가져가셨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마찬가지로 필요하니까 실사용 혹은 뭐 시세 차익을 기대한 투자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럴 확률은 낮아요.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이런 투자 마인드로 접근한다는 것 자체가 수익성이라든지 기회비용을 항상 따지거든요. 이거는 무슨 수를 쓰더라도 수익성은 거의 안 나올 것 같고요. 똑같은 돈을 애지간한데 빌라에 한번 박아봐요. 그러면 시세 차익은 오히려 더 높게 기대를 할 수가 있어요. 기회비용, 그죠?
자, 그러면 주변 실거래는 어떻게 되는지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단독주택이 평당 3,600만 원이고요. 근생은 뭐 6,600에서 6,800만 원 사이 요 정도. 아까 초반 부분의 뉴스 기사에서 4,000 그리고 6에서 7천만 원이라고 했었거든요. 얼추 뭐 실거래된 거랑 비슷합니다. 우리 경매 물건 근처에 근생 거래된 게 하나 더 있거든요. 요거는 평당 3,400만 원. 여기랑 비교해보면 말도 안 되는 가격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여기가 메인 먹자 골목이에요. 그래서 비싼 거고요. 이쪽은 뭐 거의 주택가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상가 같은 경우는 길 하나 차이로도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바뀌죠. 우리 경매 물건의 감정평가 금액이 평당 3,700이거든요. 요거나 요 금액을 참조한다면 그렇게까지 비싸게 책정된 금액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경매임에도 불구하고 시세보다 8억이나 비싸게 주고 사신 거예요. 아, 이거 뭐지? 일단 여기서 이사 간다는 얘기거든요. 뭔가 우리가 모르는 호재가 있나? 입지를 먼저 분석을 할게요. 혹시 모르시는 분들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 연희동 단독주택 지역은 굉장한 부자 동네예요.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주변에 대학교들이 이렇게 있고요. 내부순환도로 건너편에 가자울 뉴타운, 뒤에 산이 있어요. 딱 하나 안 좋은 점 뭐예요? 현재 전철역 이용하는 거는 사실상 불가능하다. 앞으로는 경전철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와, 이거 뭐지? 자, 보세요. 여기 연희 만로라고 그냥 먹자골목이에요. 지도 크기상 제가 여기서 끊었는데요. 이거에 2배 정도 되는 길이에요. 대충 중간쯤에 사러가마트라고 있거든요. 여기가 중심지라고 했을 경우 앞으로 경전철역이 생기게 되면요, 중심지가 이런 식으로 옮겨갈 수도 있는 거예요. 역에서부터 도보로 150m. 와, 이거 장난 아닌데? 현재 이쪽에 오셔서 식사를 하시는 분들은요, 차량을 직접 갖고 오시거나 아니면은 홍대 연남동 쪽에서 도보로 오시는 거거든요. 전철역이 생기면은 뭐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죠? 압도적으로 접근성이 좋아질 수가 있다. 현재는 주택가 위주지만은 근생으로 변신할 수도 있다. road view를 보시면은 여기가 주 메인 스트리트고요. 이쪽은 경매 물건 있는 도로예요. 거의 뭐 주택가에 가깝죠. 이미 발빠른 유명인 연예인분들은 등기 때리셨어요. 이 경전철 예정역 앞에 있는 요거 보이시죠? 작년 6월 달에 공유로 3명이서 샀거든요. 완전 유명한 유튜버 분이고요. 여기는 래퍼, 가수 되겠습니다. 여기 10% 투자하신 분은 마찬가지로 유명 유튜버예요. 그 건축물을 대충 65억에 산 거예요. 뭐야, 이거 나 몰래 다들 몰빵하셨나? 제가 추가로 인근의 등기를 다 확인을 해봤거든요. 그건 아닌 것 같아. 그냥 뭐 우연히 이분들도 사고 이연복 셰프도 사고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사실 이유가 더 있어요. 현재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을 보게 되면은 일종 전용주거지역 용적률이 100%거든요. 옆에 또 이런 말이 써 있어요. 일종 일반 주거지역 가로하고 입안. 정확한 거는 확인을 해봐야지 되는데요. 전용에서 일반으로 종상향되는 게 현재 도시관리계획으로 입안이 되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것 같아요. 제 말이 맞을 경우 용적률은 100%에서 150%로 50%나 늘어나게 됩니다. 장난 아니죠. 이게 무슨 얘기예요? 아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 땅값이 3,700만 원이라고 했을 경우 가치가 50%가 늘어나게 됩니다. 그럴 경우 평당 5,550만 원. 총 금액으로 따지게 되면 16억이 올라가는 거예요. 이연복 셰프는 조금 비싸게 해주고 사셨기 때문에 한 13억 정도 먹는 거고요. 만약에 막 사업이 잘 되고 석천이 형도 와봐요. 무슨 무슨 길이라고 또 만들어지게 되면은 땅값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더 폭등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생각해 봤을 때는요, 작년에 한 1억 2천만 원 정도 적자를 보셨다고 했잖아요. 진짜 한국에서 유명하신 분이고 일도 열심히 했는데 적자를 보니까는 멘탈이 조금 흔들리신 것 같아. 더군다나 최근에 병원이 형 뭐 몇십억 버셨잖아요. 그런 거 보시면서 아, 내가 너무 일만 한 것 같다, 나도 같이 투자를 병행을 좀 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신 게 아닌가. 아님 말고요. 아무튼 이렇게 계산하는 거는 굉장히 제가 단순화시켜서 설명을 드린 거니까는 기억하실 거는 용적률이 늘어나면은 땅의 가치도 늘어난다. 뭐 너무 당연하죠? 근데 요거는 당연하지가 않아요. 시골은 반대로 해석을 해야 돼요. 이거 현재 실제로 경매에 나와 있는 물건이거든요. 포천의 상업지에 있는 주택이에요. 뒤에 모텔 보이시죠? 이게 평당 290만 원이에요. 시골에서의 수요는 오히려 이런 집들보다는 용적률 뭐 20%짜리 이런 게 더 인기가 많죠. 그쵸? 거의 의미가 없습니다. 자, 아무튼 이연복 셰프는 알고 보면은 엄청나게 현명한 투자를 한 거예요. 일반인들이나 빌라업자 입장에서는 아무리 두들겨도 절대 수익성이 나오지 않는 물건입니다. 스타벅스처럼 엄청나게 유명하신 분들이나 할 수 있는 투자 방법이에요. 똑같진 않지만 비슷한 예시가 뭐가 있죠? 열심히 조그만 제조업 공장을 했는데 갑자기 아파트가 들어서는 바람에 30억짜리 공장이 300억에 팔았어요. 자, 요런 케이스들, 요런 것들 다 일반인들이 할 수가 없는 투자 방법입니다. 요새 구독 안 하시고 영상만 보고 그냥 나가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